노바 반갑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입문 종합을 풀고 있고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. 자, 백이 둘 차례면 흑이 망하고요. 흑이 둘 차례라면 백이 망하게 됩니다. 자, 백이 둘 차례면 이 돌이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하면 돼요. 그러면 이 백만 도망가느냐? 그게 아닙니다. 이 흑이 그냥 자연스럽게 죽게 돼요. 자, 왜? 두 번을 놔야 삽니다. 두 번. 한 번 갖고 못 살아요. 요거다 놓으면 요거다 놓고 요거다 맛보기로 흑은 죽게 돼요. 이 돌도 위험하게 되겠죠? 그죠? 자, 흑이 돌 차례. 흑은 뭐 당연한 겁니다. 여기서 다, 다 같이 두 번 클릭. 정답은 여기. 그렇죠? 자, 여기다 흑이 두, 두는 순간 이 백이 도망가 봐요. 어차피 이렇게 죽겠죠? 이 돌도 잡았고 집도 엄청나게 생겼고 하얀 돌도 계속 공격하면 공격하면 이 돌도 위험하게 됩니다. 이 돌도 공격할 수 있고 도망가야 되죠. 그죠? 흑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이 자리는 절대입니다. 자, 초보 화이팅!